자, 현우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음, 하기 TV 출연해줘서 고마워.
네.
예, 손도 이렇게 흔들어주면 영상이 더 이쁘지. <laughs> 자, 하기 TV 이렇게 관장님이 인터뷰 하잖아.
네.
다른 친구들 인터뷰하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음, 아무 생각 안 했어요.
야, 왜 관심이 없었어?
음,
야, 네 친구 도, 도균이도 했고 다 했는데, 응? 친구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 아니, 관장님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
음, 음,
인터뷰 영상에 관심 있는 거지.
야, 인터뷰 영상에 이렇게 침묵 시간이 길으면 안 되지. 야, 친구, 어, 친구들 인터뷰 영- 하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네가,
무슨 기분이 들었어?
음, 그냥 아무,
저, 저 힘든 걸 왜 하나? 저 불편한 걸 왜 하나? 아니면, 오, 잘하네. 이런 생각했어? 어떤 생각을 했어?
음, 뭐, 그렇게 생각했어요.
부끄럽게? 근데 이게 좀 커야 돼. 이게 마이크가 여기에 있어서 목소리가 안 들어와. 관장님 목소리만 들리고 현우 목소리는 안 들려.
네,
좀 크게. 어. 자, 도윤이가 도균, 도윤, 도윤이가 되게 친한 친구지, 그지?
이윤.
네,
도윤이는 현우가 되게 친한 친구라 그러던데 도윤이 그 인터뷰한 거 봤어?
좀 봤어요.
봤어?
네,
어, 보면서 어땠어?
음,
음, 얘 조회수 좀 나오겠다 이런 생각했어?
네,
어. 도윤이 인터뷰는 뭐가 재밌었어?
음, 봤어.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어?
네,
음. 자, 주짓수 되게 잘하잖아.
네,
주짓수 현우는 스스로도 주짓수 잘한다고 생각을 해?
네.
어, 어떻게 그렇게 알게 돼? 뭘로?
남들보다 잘하니까.
응?
남들보다 실력도 더 좋으니까.
응. 어, 남들보다 실력이 좋다는 거를 누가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해서 아니면 본인도 그렇게 느껴서?
저도 그렇게 느껴서.
어, 어떨 때 느껴?
음, 어려운 상대를 이겼을 때.
어려운 상대?
네.
어, 현우가 어려운 상대가 누구였어?
음, 도윤이.
도윤, 도윤이?
네.
<laughs> 음. 자, 하긴 도윤이하고 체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 뭐 비슷하기만 해도 엄청 잘하는 거지. 어. 학교에서는 뭐 재밌는 일이 있었어?
네.
음, 어떤 일 있었어?
음, 그냥 친구들이랑 놀 때.
오늘은 친구들하고 뭐 하고 놀 때 재밌었어?
음, 체육할 때 배드민턴.
아, 오늘 체육 시간에 배드민턴 했어?
네.
어, 배드민턴 파트너는 누구야? 그 친구들 돌아가면서 다 파트너 했어?
아니요?
그 누구랑 쳤어?
도윤이랑.
도윤이하고?
네.
어, 그러면 이거 둘 다 잘 쳐야 재밌지 않아? 배드민턴은?
네.
도윤이 형이 더 잘 칩니다.
도윤이가 더 잘 쳐?
네.
어, 도윤이는 배드민턴 쳤어? 배웠어?
네, 이 년 했어요.
이 년? 어디서 배웠어?
저희 고운라핀에 위에서도 배우고
저희 아파트 위에요.
어, 어,
국가대표 선수한테도 배웠어요.
오.
그랬구나. 어. 또 배드민턴, 그러면 현우 가장 친한 친구는 누구야, 지금?
도윤이요.
도윤이?
네.
야, 둘이 체격 차이도 많이 나는데 어째 도윤이랑 친구가 됐어, 친해?
음,
음, 홀쭉이와 뚱뚱이 아니야? 응? 그런데 둘이 뭐가 맞는 것 같아? 왜 친한 것 같아, 둘이?
음, 얘기도 맞고, 노는 취미 같은 것도 맞아요.
음. 음. 도윤이 게스트로 출연할까?
네.
응?
네.
응, 옆에 들어가고. 어, 자, 도윤이 게스트로 왔습니다. 박수! 의자 앉아, 도윤이. 응.
두 번 출연.
자, 자, 오늘 인터뷰는, 자, 현우 인터뷰인데, 현우의 절친 도윤이가 게스트로 나왔습니다. 감사, 감사. 자, 현우가 생각하는 도윤이는 어떤 게 좋은 것 같아?
성격이요.
그러니까 성격이 어때서 좋아?
음, 해달라는 것도 해주고,
현우가 해달라는 거 해줘?
네.
야, 그 해달라는 거 해주면 친구 해달라는 거 해주나? 보통 친구들이 안 해주나? 어, 뭐 어떤 걸 해달라고 해?
먹을 거 사줘요.
도윤이한테 먹을 걸 뺏어 먹는단 말이야?
네.
응? 어떤 걸 보통 해달라고 하면 도윤이가 해줘?
음, 게임 같이 하, 해달라거나 같이 놀자 할 때.
아, 놀자 할 때 해줘?
네.
어. 그 도윤이는 게임이나 이런 거 같이 하자고 할 때 어때? 그냥 해주는 거야? 너무 같이 좋아해서 좋은 거야?
게임도 좋아하고 해가지고 그냥 같이 해요.
어. 현우랑 하면 특별히 더 좋은 이유가 있어? 다른 친구들보다?
약간 말 같은 게 잘 통해서 더 재밌어요.
음, 예를 들면 어떨 때 말이 통해?
음,
음,
야, 형식상 접대 멘트 같은데 니네 진짜로 말이 통하는 게 아니고, 응? 친구를 위해서 그냥 형식상 해주는 말이야?
아니요?
응, 그럼 어떤 때 말이 통하는 것 딱 예를 경험한 거. 이럴 때, 어, 역시 나는 현우가 참 마음에 든다. 아니면 도윤이가 난 참 역시 좋다. 이런 걸 느꼈던 적이 한 번도 없어?
아니요?
어, 그 있으면 얘기해 줘봐.
약간 뭐 말 같은 걸 말할 때 같이 공감해줘요.
공감? 어떤 말을 할 때 공감을 어떻게 해줘?
막 운, 어떤 운동이 재밌다 이러면 막 그런 거 재밌지 이런.
음, 음. 에피소드 하나. 그 네가 구체적으로 어떤 말을 했는데 어떻게 말을 했어, 현우가?
현우한테 배드민턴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현우가 배드민턴 재밌어 했는데 현, 현우도 재밌을 것 같아 이렇게 말했어요.
음, 그렇지. 누군가가 좋아하는 거는 또 무조건 까는 친구들도 있지, 그지? 그런 애들은 매너가 없는 거고. 어. 현우는 도윤이랑 이렇게 도윤이한테 뭐 해달라고 할 때 도윤이가 해주잖아, 그지?
네. 네.
다른 친구들은 안 해줘?
음, 도윤이보다는 많이 안 해줘요.
안 해줘? 어. 도윤이한테 해달라 그런 게 같이 하자 그런 게 게임. 그 다음에 또
놀자는 거.
놀, 놀 때 뭐 하고 놀아?
음, 음식 먹으면서,
편의점에서?
네.
편의점에서 뭐 사 먹어?
라면 같은 거요.
라면 같은 거 사 먹으면 둘이 똑같이 하나 똑같이 먹어?
거의 그래요.
야, 덩치로 봐서 도윤이가 좀 더 먹어야 되지 않아? 그래야 공평하지 않을까? 응? 아니야? 현우 생각은 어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현우가 더 많이 먹고 더 다시 같이 등치가 같아, 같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음. 자, 학교에서 선생님 수업 중에는 어떤 게 제일 재밌어?
음, 체육 아니면 미술이요.
미술? 어. 체육 시간에는 오늘 배드민턴 한 거고, 그지?
네.
미술은 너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
아니요?
그럼 미술은 왜 좋아?
만드는 거.
어, 만들기 좋아해?
네.
어, 제일 재밌는 만들기가 뭐였어?
음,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나?
네.
어. 도윤이가 볼 때 현우의 가장 큰 장점은 뭐야? 좋은 점.
좋은 점이요?
어, 현우의 좋은.
현우의, 현우의 약간 재능 같은 거요?
어, 뭐 재능이나 뭐 다른 거 뭐 아무거나 다.
운동이요.
너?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현우 인기가 좋아? 아니면 인기 좋아?
네, 이게 좋아요.
어, 친구들이 현우를 왜 좋아하는 것 같아?
잘생겨서? 어.
잘생기기도 했고,
아, 아닌데.
그리고 노는 걸 되게 재밌게 놀아요.
음, 음. 음, 재밌게 놀아? 음. 근데 딱 보면 체육관에서 별로 말도 안 하고 되게 쑥스러워하지 않아?
네.
현우? 친구들 사이도 그래?
아니요?
네.
친구들하고 할 때는 안 쑥스러워하는데 어른들 앞에만 가면 컨셉이야? 쑥스러워하는 척 하는 거야?
아니요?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
그냥 쑥스러워.
뭐 지금도 막 이렇게 막 몸 비비 꼬고 막 왜? 뭐가 그렇게 불안해? 예. 자, 하여튼 자, 재밌는 얘기를 꼭 기억하고 있다가 하기 티비에서 이렇게 딱 얘기를 해줘야 돼.
네.
그래 하기 티비가 인기가 있어지지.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얘기를 갖고 오세요.
네.
그리고 조회수 백 명, 백 개 조회 빨리 넘으세요.
네.
추석 때 엄마, 아빠, 고모, 할머니, 할아버지 다 막 보시라 그래.
네.
자, 아무튼 자, 인터뷰 해줘서 고맙습니다. 자, 인사.
네.
자, 꾸벅. 꾸벅 인사해야지. 오케이.